귀농귀촌을 계획하시는 당신께 소중한 디딤돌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여러분의 눈과 발걸음이 되어 있는 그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마당입니다. 오늘은 제가 충주시 엄정면 논강리에 위치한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토지 매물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토지는 전체 면적이 6648제곱미터, 2011평이고요. 지목은 전답으로 구성되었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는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서 차량 진출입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우리 토지에서 2차선 지방도로까지는 약 400m 거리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매물의 방향은 동향이고요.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주변에 축사나 송전탑 같은 혐오시설은 전혀 없는 지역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외지인들도 누구나 건축 가능하시고요. 마을과는 약 150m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간섭받지 않고 편안하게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기수도 설치하시기 어렵지 않고요. 농막 설치, 일반 건축 모두 가능하시니까 귀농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오늘 우리 토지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매물의 상세한 모습은 잠시 후에 현장 브리핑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토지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면적 2011평 누구나 건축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를 주인장께서 저희들한테 평당 12만원에 매매 의뢰하셨습니다. 착한 가격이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의 경계는 항공 영상에서 중간중간 보여드리는 빨간선 참고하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본 매물의 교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차선 지방도로에서는 약 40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동충주 IC 7km, 충주시청 17km, 그리고 엄정 면소재지까지는 약 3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매물 현장으로 이동해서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오늘은 제가 충주시 엄정면 논강리에 나와 있는데요. 면적이 좀 넓은 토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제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매물 현황부터 말씀드리자면 전체 토지 면적이 2011평이고요. 지목은 전답으로 구성되어 있고 용도 지역은 건폐율 40%, 용적률 100% 나오는 시골 토지 중에서는 가장 좋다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일반 건축 가능하시고요. 외지인들도 누구나 건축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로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시멘트 포장도로에 딱 접해 있어서 차량 진출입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우리 토지에서 2차선 지방도로까지는 약 400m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논강리는 원주 충주간 19번 국도하고 인접해 있는 마을이라서 접근성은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매물하고 도로하고 높이 편차를 먼저 살펴보시면 도로보다는 약간 낮습니다. 약간 낮지만 우리 토지가 주변에 있는 토지에 비해서 좀 지대가 높은 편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복토 작업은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성토 작업 부분은 오셔서 매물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 시멘트 포장도로 들어오자마자 보시면 이렇게 작은 밭이 있는데요. 여기는 나중에 집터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토지가 약 한 370평 정도 돼 보이고요. 우리 토지가 전체적으로 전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전이 약 850평 정도 돼 보이고요. 답이 1160평 정도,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답이 좀 많죠. 답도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충분히 건축 가능하신 땅이니까 잘 참고하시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그 전에 들어와 보니까 고구마도 심어 놓으시고 뭐 수수, 파, 고추 이런 작물들을 잘 재배하고 계시네요. 진입로 초입에 붙어 있는 이 토지가 약 370평 정도 되니까 여기는 충분히 건축하시고 정원 꾸미시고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적당한 면적으로 보여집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작은 임야가 받쳐주고 있고요. 그리고 매물 옆으로는 지금 현재 주택 한 채만 보입니다. 보이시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주가 들어와 있어서 전기 설치에 큰 문제가 없고요. 우리 매물에서 멀지 않은 곳까지 광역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 연결에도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매물에서 마을과는 거리가 약 한 200m 정도, 그 정도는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쪽에 보이시죠, 마을? 그래서 충분히 누구의 간섭 없이 독립적인 단독생활 가능한 지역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매물의 방향은 제가 봐서는 남쪽만 좀 막혀 있어요. 이쪽이 남쪽인데 남쪽은 뒤쪽이 좀 임야가 좀 가리고 있어서 좀 답답할 것 같고요. 남쪽만 빼놓고는 전부 방향이 괜찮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동향이고요. 또 반대쪽 이쪽은 서향입니다. 서향 쪽도 개방감 괜찮고 이쪽이 북향이고, 사실 북향이 개방감은 가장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우리 토지보다 앞쪽에 전부 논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대가 낮아요. 그래서 개방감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토지 바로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논이 보이시죠? 논이 제가 봐서는 한 두 필지 정도로 2단으로 조성되어 있는데 이 논도 우리 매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 논은 우리 매물의 전보다는 좀 지대가 낮습니다. 그래도 낮아도 주변에 있는 토지보다는 좀 높고요. 이 지역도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충분히 일반 건축 가능하니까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지역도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주변에 뭐 축사나 뭐 송전탑 같은 그런 혐오시설 전혀 없는 공기 좋은 청정지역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좀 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밭이 한 370평 되는데 이쪽에 또 한 480평 정도 돼 보이는 밭이 하나 있습니다. 또 이 밭은 산 속에 아주 오목하게 포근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밭이에요. 좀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아, 이제 그늘에 오니까 좀 시원하네. 아, 오늘도 날씨 무지 덥습니다. 건강관리들 잘하세요. 자, 이제 제가 이쪽에 왔는데, 뭐 전체적으로 우리 매물의 경계는 제가 어떻게 짚어드리기 좀 어렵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항공영상에서 중간중간 보여드리는 빨간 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제가 이제 다시 위쪽에 있는 밭으로 왔는데, 여기는 이제 들깨를 심으셨어요. 들깨 심으셨는데 여기가 좀 오목하게 임야 속에 폭 파묻혀 있어요. 아늑해 보이죠? 여기도 우리 매물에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우리 이 토지 바로 아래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논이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우, 여기 두릅나무 굉장히 많이 심으셨네. 보이시죠? 오늘 우리 토지는 전체 면적이 2011평입니다. 면적이 상당히 넓은데 우리 토지는 귀농을 계획하시는 분들 또는 뭐 과수원 부지 찾는 분들, 아니면 비닐하우스 재배에 관심이 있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적합한 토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충주에 10만원대 초반에 나오는 가격대가 10만원 초반에 형성되는 토지들이 흔치 않습니다. 오늘 우리 토지 평당 12만원인데요. 주변 시세 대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건축, 일반 건축 누구나 가능하시고요.
자, 제가 다시 작은 면적의 밭으로 왔는데, 오늘 우리 토지는 농막 설치 가능하시고 일반 건축도 다 가능한 토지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오셔서 뭐 건축하시기 좀 부담스러운 분들은 일단 농막 생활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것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면적이 너무 넓다 싶으면 가까운 지인들과 친구, 친척들과 같이 매입하시는 방향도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방감 굉장히 좋습니다. 마을과 좀 일정한 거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간섭받지 않은 그런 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우리 매물에 논이 일부 포함되어 있는데요. 논이 건답이랍니다. 여기가 물이 나지 않는 논이기 때문에 충분히 밭으로 변경해서 사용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고요. 그냥 뭐 복토하지 않으시고 물만 빠지면 이듬해 충분히 밭으로 사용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괜찮아요. 이 논도 아래쪽에서 보시면 주변 토지들이 지대가 낮기 때문에 개방감 괜찮고요. 전부 계획관리지역이라 일반 건축 가능하시고요. 자, 이제 제가 도로 쪽으로 이동해서 오늘 토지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충주시 엄정면 논강리에 위치해 있는 제법 면적이 넓은 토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귀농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좀 넓은 토지 매입하셔서 뭐 비닐하우스를 하시든 뭐 과수원을 하시든 특수작물을 하시든 한번 계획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가격도 10만원대 초반이면 괜찮은 가격이니까요. 한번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매물에 대한 설명은 제가 여기서 마치고요. 부족한 부분은 자막으로 보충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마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